자, 가보겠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요?
네, 장인어른 뵈야지.
이제 장인어른 댁에 가는 거야?
드디어 뵙네.
목소리가 옛날에 뭔가 운동하셨던 목소리야.
응.
기백이 너무 좋으셔.
장서방. 장서방 내가 다 준비해놨어.
평강장이야?
아니야, 저건 너구리잖아.
너구리 너구리.
난 용돈만 받으면 돼.
<laughs>
다 왔다.
자, 내려보시죠.
동민이 저같이.
군산 사위.
내가 그 아버지 모시고 올 테니까.
뭘 모시고 가고 우리가 가면 되지. 저같집에 쳐들어간다. 궁짜자 궁짜.
공짜라 공짜라 공짜라.
열다냐. 그래. 들어가서 쳐들어가는 거야. 어? 근데 그 우리 장모님 안 계셔가지고 그 나와서 군산 조금 알려주고 이러고 싶으시대.
아, 그래?
어. 여기 우리 집 앞에 있는 저집 집 앞에 있는 빵집인데 여기도 맛있어. 어? 여기에서 커피랑 빵 좀 먹고 있어.
그래.
어. 자, 갑시다, 갑시다.
가자.
가시죠.
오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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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다.
야, 어제 밤에 이 사람아 연락을 해야지. 이게 뭐, 어?
<laughs> 예.
잘 잤어? 응? 아니, 내가 다 드네.
아유, 아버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아버님 안녕하세요. 와, 아버님 안녕하세요. 와, 아버님 안녕하세요.
사나이들.
세윤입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사나이들 사윤이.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버님.
앉아, 앉아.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버님 앉으세요.
어제 밤에 연락을 하라니까 그래서 내가 아, 근사하게 다 사줘야지.
<laughs>
어? 이 멀리.
와.
아버님 진짜 멋쟁이세요.
이야,
반지랑.
아니, 그게 아니고.
와, 아버님 이거 쓰고 오셨어요?
와. 오, 아버님 한 번만 써주세요.
한번 써주세요.
한 번만 써주시면 안 돼요?
이거 알지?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오, 그거잖아. 오.
이거 알지?
멋지실 것 같아.
아니, 저희가 처갓집에 쳐들어가려고 하는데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처남이 전주 사는데 일본 출장을 갔어요.
예.
근데 아기가 갑자기 아프네. 장모가 막 급히 지금 가가지고 애들 병원 다니고 주는데 그래서 나는 바깥에서라도 근사하게 대접 한번 하려고.
아버지 여기서 우리 뭐 차라도 한 잔 뭐 드셔야지.
차도 뭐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뭐 차도 마시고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뭐 차도 마시고 빵도 먹고.
야, 야.
시원시원하시다.
아니 어떻게 장인어른이랑 형이랑 성격이 스타일이 똑같냐?
그러니까 나는 장인어른이랑 있으면 너무 편하고 좋은 게 어딜 가도 묻지 마.
진짜 똑같다.
묻지 말고 그냥 다. 어?
애끼면 뭐 내가 갖고 가나? 못 갖고 가는 거야.
야.
아버님이 시원하게 사주시는 건 좋은데 저희가 독박투어 게임하는 프로그램이라요.
네.
진 사람이 내야 됩니다.
아니, 내가 또 사주는 건 사주는 거고. 아, 게임은 100번이고 하자. 집은 내주면 내면 주는 거지.
그러면 저희가 다 주먹 낼 테니까 아버님 가위 내 주시면 안 돼요?
그렇게까지는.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 그렇지. 게임은 정확하게 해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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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룰을 중요시하거든요.
공편지게 해가지고.
맞습니다.
이렇게 하는 걸 하지만.
채널S.